지상철도 지하화 사업이 현실성이 있다고 보시는지, 재원 조달은 어떻게 하실 것인지.
제가 22대 국회가 개헌하는 즉시 1호 법안으로 이 도시철도와 관련된 개정안을 발의해서 입법 근거를 마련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하 문제는 매년 선거 때마다 공약으로 나오는데요. 고민정 후보도 지난 4년 전에 똑같이 지하화 공약을 했습니다. 이렇게 지하철 2호선 지하화하겠다고 공약을 했습니다. 공약집에. 그런데 왜 4년 전에 처음 국회에 들어가자마자 발의조차 하지 않고 또 집권당의 180석을 거대 야당에 또 최고위원을 가지고 있는 그 힘으로 왜 통과시키려고 노력하지도 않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묻고 있는 겁니다. 4년 동안 왜 다시 재선이 돼야만 철도부지 지하화에 대한 근거법을 발의를 하고 만들어야 되는 것인지, 왜 4년 전에는 공약했던 내용을 지키지 않고 법안을 만들지 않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주민들에 대한 설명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국가철도 지하화에 대한 특별법은 일반 철도와 고속철도, 국가철도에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근거하기 위해서는 다른 도시철도법을 만들거나 특별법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단순히 법을 만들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지하철 2호선은 지상에 붕 떠 있기 때문에 토지를 이용해서 개발할 수 있는 수익이 없습니다. 돈의 문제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재정 마련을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도 매우 중요합니다. 중앙정부와 그리고 서울시, 당사자인 광진구를 포함한 각 지자체들 그리고 국회가 함께 이것을 패키지 딜로 하나의 재정을 마련하기 위한 협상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철도 지하화는 매우 중요한 과제입니다. 특히 우리 광진에 있어서도 2호선이 지상으로 붕 떠있는 이 지하화의 문제로 도시가 완전히 단절되고 큰 문제들을 안고 있습니다. 이 지하화 문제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고 몇십 년 전부터 민주당이 공약하고 이것을 해결하려고 노력했지만 지금까지 아무런 진척이 안 되는 헛공약의 뻥공약으로 남아 있습니다. 저 오신환은 국회에 들어가면 패키지 딜을 통해서 재정 마련을 확보하겠습니다.